짜잔.
결국 모두 죽긴 마련.
제발 바꿔주세요.
내가 좀 거들어줄.
루시아는 싫어요. 거절당했어. 아! <laughs> 아, 나 루시아 할 줄 모르는데. 아, 벌, 맞아, 맞아, 맞아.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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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우리 프라스님 원딜 좀 더 잘하지 않나? <laughs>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 느낌표 투표는 제가 진다고. 게임 시작하면 마감하고 게임 종료 후에 추첨 통해서 님들 채팅을 전자 언니가 읽어줌과 동시에 카카오 기프티콘으로 박카스 F 한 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투표 3 없어요. <laughs> 투표하세요. 아, 박카스 드리고 있습니다. 아, 럭스 하고 싶었는데 안 되네. 벨코즈는 어때요, 미양님? 벨코즈는 어때? 벨코즈도 별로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팔 너무 짧아? 그럼 다시 이거 드릴까? 다시 이거 드릴까? 아, 10초밖에 안 남았네? 딜 잘 못 넣어요? 그래도 원딜이잖아. 아니야. 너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룬 못 찍음? 아, 오케이. 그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laughs> 뭐? 벨코즈가 다 된다고? 아니, 님도 AP인데 왜 다 날 시켜요? 벨코즈도 얘도 직스처럼 스킬을 한 번에 막 몰았어야 되던데. 저기 케이틀린, 아, 잠깐만. 원딜이 고티어잖아. 이거 모데카이저가 케이틀린한테 그거 궁 쓰고 싸우면 누가 이김? 축포 쏠 거라고요? 벨코즈? 벨코즈 견제를 빡시게 하라고요? 제가 벨코즈인데요? 누굴 견제해야 돼요? 벨코즈로 누굴 견제해야 돼? 그니까 누구를? 케이틀린 저 멀리 있을 거고 샤코는 안 보이고 트런들이랑 볼리베어? <laughs> 벨코즈를 벨코즈로 벨코즈가 은는이가 <laughs> 벨코즈 아유 1000점이나 있어? 아이 뭐야, 아이 없어졌다. 이거 뭐 AP잖아. 이거 가야겠지. 이거 선택의 여지가 없어. 후이니 씨도 이거 딜러 돼야 된다고? 아, 너무한데? 나 이거 벨코즈를 많이 해보질 않았는데. 아, 저 투표 마감합니다. 5, 4, 3, 2, 1. 마감할 거예요. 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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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 승리 3분, 패배 6분. 프라세드님 막차 타셨어요. 늦었지롱. 밥도 못 먹고 투표도 못하고 선물도 못하고.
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시청자분들. 이게 이렇게 해서 땅 하고 옆으로 가는 거지? 저길 가네? <laughs> 여기서 터지냐 왜? 여기서 안 터지고? 이게 바닥에 이렇게 까는 거지? 올 거야? 여기 길 열어줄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로 올래? 그리고 이게 이렇게 터지는 거. 아유, 사거리가 너무 머네.
저기서 터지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멀리 가서 터지는데? 이렇게 하면. 어? 여기서 터지네? 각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모르겠어. 여기 있으면. 안 맞네. 이거 그냥 대놓고 맞춰야지. 이거 각 신경 쓰다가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여기 이렇게 쓰면. 어? 안 맞네? 아, 럭스 Q 맞춘 애한테. 그러면 되겠다. 럭스 어디 있냐? 아, 저기 있구나. 내가 그럼 이거 Q선만 해야 돼? 아이씨, 너무 멀잖아. 아, 네가 맞냐? 그래, 난 그냥 대놓고 맞출래. <laughs> 각도 신경 쓰다 아무것도 못하겠어. 대놓고 맞추면은 맞은 다음에 누가 이렇게 옆으로 폭발하면서 이렇게 되겠지. 아무도 안 맞냐? 뭐 이렇게 안 맞냐, 내 스킬은. 뒤에 있자. 난 연약하니까. 뭐 이렇게 해도 괜찮고. 어, 뭐야, 손. 멋있어. 약간 밀려납니다. 잠시 후에 추가로. 아니, 뭐야. 아이, 저기서 맞냐! <laughs> 아이, 샤코코에 맞네. 저걸 맞추네, 나는. 내가 지금 Q선마가 맞아? 한타가 생기면 모데. 아, 람머스가 있구나. 람머스가 들어갈 때. 가니? 안 가니? 아이씨, 아, 저 내가 때릴 게 아니지. 저건 내가 때릴 그게 아니지. 난 뒤에 있어야지. 오이, 아파, 씨. 와, 아군이 다 당했어. 아야, 아야, 아야. 나도, 나도. 저거 맞았다. 저거 맞았다. 저게 맞네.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이거 은근히 짧구나. 아이씨, 나는 이렇게 스킬을 못 맞추냐? 람머스랑 럭스가 맞춰놓은 거에다가 하면 되는데. 아야, 아야, 아야. 아니야. 나 라인 클리어도 해야 되나? 라인 클리어 내가 해야 돼? 아니구나. 내가 할 필요는 없구나. 숲을 확인. 얘 누가 온다. 누가 온다. 때려, 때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빵. 아야야야야. 볼베 패시브? 너 전에 볼베 패시브 완전 좋다 막 그러고 있었는데. 근데 큐선마가 맞는 거야? 그리고 가르쳐. 아니, 어서 오세요 부장님, 어서 오세요. 오지마! 깜짝아. 어디까지 와? 얘 누구야? 어디까지 와? 누구야? 어디까지 와? 아, 됐다! <laughs> 야, 이게 닿네. 으아! <laughs> 호신의 힘을 다했다. 으아, 이게 닿았다. 좋았다. 뿌듯하군. 뭔가 했군. 가짜야 진짜야? 가짜, 아, 가짜구나. <laughs> 이거 맞네. 야, 그걸 샤코가 맞았다. 야, 이걸 샤코를 맞춥니다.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냅니다. 아, 집 타이밍 개꿀이었어? <laughs> 대부분은 내가 맞아줌. <laughs> 벨코즈가 맞아준다 이 말이야. 혼신의 힘을 다해. 또잉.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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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이렇게 앞에 있어? 여기가 너의 마을이다. 나의 마을이냐, 너의 마을이냐. 너의 마을, 나의 마을. 두구두구 눌렁울렁 쿵쿵. 와, 와, 이걸 내가 쳤어. 와, 이걸 내가 쳤어. 나는 왜 한타가 한참 끝난 다음에 궁이 오지? 일단 뒤에 있어. <laughs> 일단 뒤에 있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이거. 아니, 깜짝이야. 씨. 이거 뭐야? 어떻게 돼? 돌아오면. 아이고야. 씨. 야, 뭐야? 뭐야? 얘는 어디서 죽었어? 얘 어디서 죽은 거야? 얘 어디 갔어? 얘 시체 어디 갔어? 얘 시신 어디 갔냐? <laughs> 왜 거기서 죽냐? <laughs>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에이. 뭐야, 돈이 왜 이렇게 많아? 나 이거 가도 돼? 라일라이랑 그거 가도 되나? 원래 정수 BF로 바뀌었어요. 곡괭이에서 BF로 바뀌었대요. 응기. <laughs> 진실의 방에 갔어? 정수가 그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실리아에서도 오즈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뭐요? 갑자기 BF가 정수로 바뀌었어요. 이러면서 바뀐 지 이렇게 됐다고 하네요.
내가 밟을게. 아, 야야야, 내가 이걸 밟는 걸로 인해서 너무 한타가. 아야. 야, 가다! 나이스. <laughs> 좋군. 잔니 좋군. 벨코즈 뒤에 있으니까 좋군. 아까 뭐지? 2로 누군가를 띄워서 되게 짜릿했는데. 람머스 예언? 예언자? 아, 예언자 하나만? 아, 뭐 또 예언한다고. <laughs> 올 거야? 길을 깔아놓지. 여기쯤 오겠지? 아니네? 인기? 여기쯤 오겠지? 그러네? <laughs> 여기쯤 오네? 여기 오고, 여기 좀 띄우고, 깡총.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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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와, 와, 마코라였구나. 아, 마코라였구나. 아, 안 보여가지고 뭐 하나 했네. 어디 갔어? 아, 힐 썼는데! 아, 늦었어. 아, 오는 거 보고 힐 썼는데 죽어버렸네. 에헤이, 이런, 이런. 어? 나이스. <laughs> 야호! <laughs> 아야, 아야, 그건 못 지켰다. 어. 진실의 방으로 갔다 왔구만. <laughs> 그 스킬 되게 웃기고 무섭다. <laughs> 모데카이저 컨셉 진짜 오진다. 뿅! 아, 저걸 맞네. 우와! 뭐 간다고? 그걸 때리러 간다고? 아니구나. 뿅, 콩, 탱. 아, 모데카이저도 개꿀재미겠네. 잘하면 다 재밌지. 춤춘다! 춤춘다. 곰이 춤춘다. 짠! <laughs> 곰 춤춘다. 방해해야지. <laughs> 곰 춤춘다. 야호! 곰 누구야? <laughs> 어이구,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거긴 안 된다. 거기 곰 있어. 조심해. 스킬이 없어. 와, 야, 누가 데려왔냐? 와, 모데카이저 지렸다. 내 궁 맞긴 했지? 야, 어디 갔어? <laughs> 진실의 방. 뭐하냐, 괜찮니? 진실의 방. 야, 이거 되게 웃긴다. 맵에서 사라지니까 <laughs> 되게 웃긴다. 그리고 기대돼. 결과가 어떨지. 커드라? 나 못 봤는데. 커드라 못 봤는데. 뭐. 아까 여기 내가 어시 받고 여기 그러게 모데 커드라 아니었어요? 아, 맞았어? 안 맞았어?
진짜? 아니, 나야 뭐 뒤에서 AP니까. 궁이 그리고 계속 성공적으로 들어갔어. 어시도 먹기 좋게. 누가 온다. 여기 오냐? 여기 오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오면 여기다 이따 계속 다 스킬 다 쏟아부어. 우와. 나야? 힐. 에이씨. 나 잡다가 죽었어. 우와. 야, 나 뭐야? 야, KDA가 겁내 지리는데? 헉, 뒤에 있으니까, 야, 그리고 앞에 애들 때문에 내가 공격받을 일이 거의 없어. 궁을 실패한 적이 없어. 야, 이거 버스 지대로 탔네. 내가 루시안 했으면 진짜 개똥 쌌을 텐데 이거라도 해가지고 딜을 넣었다. 우와, 좋네. 가자, 가자. 아, 가면 안 되겠다. 가면 안 되겠는데? 십자가 물리나? 내가 가고는 있는데. 아이, 죽겠다. 에이, 죽겠다, 죽겠다. 이거 내가 먹고 빠져야겠다. <clears throat> 궁 사거리가 엄청 길어. 생물분해 강선. 이거 미니언도 없어져요? <laughs> 그냥 한번 써봤어. <laughs> 아이, 깜짝이야. 얘 나 잡으러 온다 자꾸. 아이, 깜짝이야. 이씨. 아유, 깜짝이야. 아유, 깜짝이야. 아유, 깜짝. 아유, 씨, 럭스궁에 내가 놀랐네. 어디 갔어? 야, 곰 데려갔다. <laughs> 아닌가? 아, 잡았구나. 잡은 거였구나. 잡은 거였구나. 어휴, 깜짝이야. 요번에 밀 수 있을까? 이번 밀 수 있겠네요. 응. 아, 깜짝이야. 야! <laughs> 내가 지네. 아, 내가 지네. 아, 내가 피가 너무 없었다. 아, 내가 지네. 내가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지. 내가 지네. 딸피 만들었는데. 요번에 밀 수 있겠다. 요번에 밀 수 있겠다. 아, 내가 케이틀 딸피까지 해놓고 죽었다. 다이다 안 되는구나. 모데 트리플 킬. 뿅, 뿅. 그걸 다 피한다고? <laughs> 진실해봐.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겼다 졌다니까 재밌네. 승리. 루시안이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무빙은 내 머릿속에서 거의 그 급이야. <laughs> 딜템 가도 딜 안 나고 방템 가도 탱이 안 된다고? <laughs> 뭔데? 뭔데? 무슨 챔피언인데? 아, K 그거요. 되게 모르겠어. 얘가 하는 그걸 모르겠어. 야, 벨코즈로 뭐야? 왜 모데가 딜 1등이지? 뭐 어떻게 하면 모데가 딜 1등이 나와요? <laughs> 나도 모르겠어. <laughs> 샤코 혼자 터져? 모르게. 아, 돼지만 팼다고? 아, 얘네만 계속 때려가지고 앞에서 싸우고. 그 모데가 딜탱인 것 같긴 한데.